제곱근의 성질에 응용할 거예요.
예.
유자야. 누가 더 클까요?
하이 루트 9요.
루트 9요.
그죠?
네.
유주야, 얘는 뭘로 나와요?
2요.
2요. 얘는요?
3.
그래서 루트를 씌우건 루트가 없던 간에 대소관계는 변하지 않는다. 어렵지 않죠?
예.
승원이 물어봐야지. 누가 더 클까요, 승원아?
말 3이요.
어허.
큰일 날 뻔했네요.
큰일 날 뻔했어 아주.
큰일 날 뻔했네.
그러면 얘는 루트 안으로 넣으면 어떻게 될까?
이건 당연히 4죠. 어? 3이요.
아니, 루트 안으로 얘를 넣을 거라고.
루트, 아니 마이너스 루트 3.
아니 루트에 넣는다고 멍청아.
루트 9.
그죠. 마이너스 루트 9.
아.
아. <laughs> 제곱해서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아 예.
그럼 얘는?
마이너스 루트 16.
요것 또한 변함이 없다. 됐죠?
네.
어려운 거 없지?
네.
여기 아마 끝일걸? 그거 하나 뒤에 하나 더 있나?
쉽네.
그러면은 한 명씩 딱 4명이네?
<clears throat>
누가 먼저 할까?
저요! 저가 더 빨라.
유주가 빨랐어요. 유주 1번 어디가 더 클까요?
모르면 안 되지.
뭔가.
당연 6 3 3 3 3.
이걸 와,
와, 또 1.
얼굴 좀 빨개진 것 같죠, 유주?
이걸 몰라.
그지? 더 갑자기 덥죠? 3은 루트 몇이야?
9.
그죠? 그럼 9가 커, 6이 커? 그지? 그래서 3이 더 크고요. 그럼 아름이 2번! 뭐가 더 클까요?
루트 2분의 1이에요.
그렇죠. 루트 2분의 1이 더 크고. 그 다음에 승훈이 3번 0.6을요 루트 안으로 넣으면 뭐가 될까요?
아 예. 0.3 아니 0.
어려워졌다. 어떡하냐?
36.
0.36은 어디서 배웠어?
0.36은 진짜 뭐하는 거지?
뭔 숫자야?
0 0
알려줘?
뭔?
0.3.
모르냐?
0.3?
이거 0.3이야.
0. 0.25.
아니 뭐 아니 0.3.
0.3?
아니 3
3 0.36.
0.36이죠.
신기하다.
그러면 뭐 신기해 새끼야. 뭐가 더 커요?
0.4요.
그렇죠. 0.4. 그죠? 그럼 승아, 0.4는 요거의 제곱근은 뭘까요?
예.
0.4의 제곱근은?
0.2. 아야, 0 0.4.
야, 이걸 몰라?
제곱.
0.4의 제곱근은?
0 0.16.
승훈아.
제곱근 뜻이 뭐야? 똑같은 걸 두 번 곱해서 얘가 되는 숫자잖아.
0.16 아니에요?
0.16을 두 번 곱하면 0.4가 되냐?
0.002요.
제
승훈아.
개념을. 야, 4의 제곱근은 뭔데?
16이요.
쟤 왜 그러지? 제곱근 제곱해서 뿔마 2잖아.
아, 2요, 2요. 아, 예.
그럼 얘는?
0.2.
얘라 이씨.
2?
승훈아.
아, 이거 모르겠는데.
야, 초등학교 과정을 다시.
어, 이게 망했다, 승훈이. 어떡하냐 이제.
0.2를 두 번 곱하면 뭐가 돼?
0.04요.
근데 아니잖아. 그럼 0.4의 제곱근은?
아니, 승훈아, 저 분수로 바꿔서 해. 어려우면. 소수가 어려우면 분수로 바꿔서 해.
야, 3의 제곱근은?
4, 3 루트 3.
뿔마 루트 3.
네.
그러면 요거의 제곱근은?
풀마 0.4.
아씨.
풀마 0 <laughs> 루트 0.4.
어. 다를 게 없잖아, 얘랑 얘랑.
그러네.
승훈이 할래?
어렵게 생각하지 마. 어려운 거 아니잖아.
어려워.
아이씨.
어려웠다. 와, 망했네.
큰일 났다.
그래서 3번은 0.4가 더 크고요. 그 다음에 서현이 얘는 우선은 3분의 1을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은 그렇죠.
예. 예. 9분의 4.
9분의 4. 그럼 누가 더 클까요?
루트 2분의 1이요.
루트 2분의 1이 더 크죠. 이렇게 대소 비교를 해주시면 되고, 기본 문제 2번 할 건데 요거는 어떻게 접근을 하면 좋을까?
승훈아. 정답.
정답!
일단 얘가 그 양수니까 3을 그 옮겨가지고 그 3을 6쪽으로 옮겨가지고, 아니 6을 3쪽으로 옮겨가지고 이제 9는 루트 x 플러스 2보다 작다.
3을 어떻게 해줄까?
뭔 소리야? 뭔 소리냐?
얘네들을요 다 제곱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3이랑 6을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도 되고. 3을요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뭐가 될까요?
3x.
9.
아니 3을 루트 안으로 넣는다고.
하이파이브 승훈.
3루트.
왜 바보가 됐어? 너 앞으로 장어랑 한우 먹지 마.
아니 뭐.
아니 야!
승원아.
오! 아까 뭐 물어봤어? 승원이 뭐 했었지 아까?
3번.
요거였나? 얘 아까 루트 안으로 넣으면 어떻게 들어갔었어?
아, 루트 0.6.
이거 금붕어냐?
4는 몇이야?
어려워. 2요.
그럼 얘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들어가? 어떻게 해서 들어가?
2제곱.
그래, 제곱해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그러네.
그러면 3을 루트 안으로 넣을 거야. 5 뭐가 되는 거야?
루트 3제곱?
야, 이 새끼야, 숫자를 계산 말해, 이 새끼야. 몇이야?
루트 9?
어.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오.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승원아.
그러면은 6은 루트 몇이야?
36?
그래요.
아,
요렇게 한다면 루트 다 루트 안에 있는 애들이니까 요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죠.
아주 잘해.
아,
전체 항에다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x의 범위를 구할 거야. 전체 항에다가 뭐 해야 돼?
X.
마이너스 2.
그렇죠. 마이너스 2를 해야죠. 부등식 안 배웠어?
아, 네.
중학교 1학년 때?
아, 맞아, 맞아.
어. 그러면 다 2를 빼주면은 7.
7, 34.
여기는 어. 자, 그러면요. 요거를 만족하는 x의 개수는 몇 개가 될까요?
8, 90,
다 써라 또 7, 8, 9, 10.
7, 8, 9, 10, 24.
다, 야, 어.
28. 아, 27. 아, 네, 27. 예.
지금 세고 있는 학생들
33.
누구요?
27.
다 셌어 벌써?
27.
승원이 다 셌어?
아, 아니, 아니,
27.
어떻게 했어, 승원아?
네?
어떻게 했어?
일단 7, 8, 90을 했고요.
야, 자, 보자.
문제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 몇이야?
27.
27이요.
27. 답 27.
아, 이렇게.
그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봐봐, 얘들아. 지금 보면요. 지금 부등호에서 지금 짝대기를 갖고 있는 게 몇 개 있어?
하나.
한 개요.
한 개 있죠? 그러면은 뺀 거 그대로 써주면 되고. 만약 둘 다 짝대기가 두 개 있으면?
플러스 1.
그렇죠. 플러스 1. 짝대기 둘 다 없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요렇게.
5.
5가 아니고 했었어요. 유한소수 할 때부터 했었어, 이거는. 그때 알려줬었어.
그랬구나.
그래서 답은 27개.
쉽다.
라고 해주면 되고요. 네, 개념 두 번째 보면은요. 루트 A가 자연수이다. A는 완전 제곱수이다. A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지수가 모두 짝수이다. 다 같은 말이거든요. 자, 보자. 만약에 루트 A가 자연수라고 했는데 제곱수 4 같은 경우에 얘는 뭘로 나와?
2.
2.
2로 나오죠. 그지? 얘는 지금 2를 제곱한 값이 요렇게 나온 거잖아. 그죠?
네.
맞아요? 지금 보니까 얘 뭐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해볼까? 요거 딴 거. 자, 16 같은 경우에 소인수분하면 어떻게 돼요?
2의 4제곱.
2의 4제곱이죠.
예, 네. 아, 네.
그지? 맞아?
네.
그럼 얘는 4의 제곱으로 풀 수도 있지.
예.
그죠? 그래서 요 루트 안에 있는 수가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조건은요, 지수가 짝수면은 밖으로 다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홀수면 다 못 나와요. 다음 시간에 배우긴 할 건데 지수가 짝수면은 루트 없이도 얘네가 바깥으로 나올 수 있다. 됐어요?
네.
승원아, 얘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바깥으로 나올 수 있어요?
네.
어떻게 해서 일단 얘를 뭘로 바꿔 일단?
일단 3으로 바꿔요.
음.
아, 이 뭐야? 2.
쉽지 않은 학생이네.
6.
6 같아?
루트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고.
제곱.
그죠? 그래서 지수가 짝수니까 얘가 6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어렵지 않죠?
네.
응. 그냥 지수가 짝수면은 루트를 빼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됐죠?
네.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 지금 미리 좀 할까? 이거 다음 시간에 하긴 할 건데 12를 소인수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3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3.
그러면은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애는 누구야?
2요.
2제곱.
2의 제곱 바깥으로 나올 수 있죠. 뭘로 나올 수 있어? 2의 제곱은?
4.
2.
2.
2의 제곱은 뭘로 나오는 거야?
2.
2요.
2요. 나 다음 시간에 하긴 할 건데, 그래서 2는 짝수여서 바깥으로 나올 수 있고 요런 식으로 바꾸는 거를 다음 시간에 할 거야. 옆 사람 허벅지 만지지 마, 승원아.
승아. 더러워.
더러워.
승아.
자, 그러면요 볼게요. 다음 식의 값이요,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x가 저 자연수에 곱해져 있어? 아니면 더해져 있어? 아니면 빠져 있어?
곱해져 있어요.
곱해져 있어, 그지?
네.
승원이 일로 옮겨.
예.
빨리. 저 건들지 마. 건들면 그냥 확 그냥 할 거야.
정수, 아이씨.
8,
<laughs> 죄송합니다.
건들지 마, 냅둬 그냥.
여기요?
자, 지금 어떠한 문자가 곱해지거나 나눠졌을 때는 소인수 분해를 해줘야 돼요. 곱해져 있거나 나눠져 있을 때는 어떻게 해줘라?
소인수.
소인수분해.
소인수 분해를 해줘라. 자, 그러면요, 180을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될까요?
2제곱 곱하기 3제곱 곱하기 5.
2의 제곱 곱하기
3제곱
3제곱.
3의 제곱 곱하기
곱하기
5.
5 요렇게 돼요.
네.
네.
여기에 이제 곱하기 x가 들어가는데, 자, 지금 얘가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는 루트를 사용한다, 안 한다?
한, 안 한다.
아.
안 한다. 그죠? 그러면은 일단 소인수분해했을 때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누구예요?
2, 3,
2.
그렇죠. 2랑 3은 바깥으로 나올 수 있지.
예.
지금 누가 못 나와?
5,
5.
5요.
5.
5요.
그러면 x는 5가 돼야 되겠죠.
5요.
네.
그래야 5의 2제곱 돼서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돼요. 자, 그럼 108, 108, 108, 108. 108은 소인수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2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아유, 벌써 3의 세제곱?
네.
응. 요래 돼 있죠?
네.
그러면은요, 얘가 바깥으로 나오게 할 수 있는 자연수, 가장 작은 x는 3.
3,
아.
자, 조금 더 응용을 할 거예요. 그럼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몇이 될까요?
9요. 아, 그 뭐야, 27이요.
아, 네.
두 번째로 작은 자연수.
9, 9, 9,
9,
27.
6, 6, 6, 6, 6이네.
6,
12.
27.
아니.
12?
12?
아, 그러네.
뭐야, 나 그러면 이렇게 12?
예.
루트 안에 있는 애가 바깥으로 나오려면은 지수가 뭐가 돼야 된다?
짝수.
짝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2의 제곱이랑 얘는 서로 약분해주면 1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리고 3이 요거 하나를 약분해주면서 3의 2제곱만 남고 자연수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유주야, 세 번째로 작은 자연수는 뭐가 될까요? 27, 3의 세제곱. 얘가 요렇게 약분돼서 지수가 짝수 요것만 남게 되죠. 몇 번째 자연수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요것도 해줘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3번은요, 요건 소인수분해하는 거 아니야. 더하거나 뺄 때는 그냥 더하거나 빼는 값인데요. 일단 더하기 x니까 몇이 될까요?
마이너스 1?
10.
자연수.
아.
그렇지, 10.
그러니까 요게 뭔 말이냐면 더했으니까 26보다 어떤 26보다 큰 제곱수의 값을 지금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죠. 그지? 그걸 승원이가 10이라고 해서 얘 더하면 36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승원아 이거 뭘로 나와?
6제곱. 왜?
아니
아이고.
아, 6이요, 6이요.
요렇게 나오게 되겠죠.
예.
할만하죠?
네.
너는 개념 유형 몇 개 하고 좀 쉬다 할까?
네.
네.
뭘 했다고 저?
네.
네?
쉬다 할까?
네.
네.
그러면은 야 20.
30.